벽걸이형 에어컨을 청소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름이 되기 전에 어, 한 번 정도 청소를 해주는 것을 권장드리고요. 보시면 설치되어 있는 에어컨의 모델 넘버고요. 여기 보시면은 들어 올리거나 아니면 한 번 더 눌러서 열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. 이거는 들어 올리는 타입이네요. 들어볼게요. 이쪽을 들고 반대쪽을 들어서 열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필터가 있는데요. 필터는 빼시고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. 들어서 빼시고 보시면 먼지가 많죠? 물 청소를 깨끗이 한 다음에 말려서 다시 이렇게 장착을 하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필터를 뺀 어, 상태에서 이 주변도 깨끗이 청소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에 필터가 세 장이라 두 번째 거를 빼도록 할게요. 보이는 이건데요. 이거는 위로 밀어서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. 여기도 올릴게요. 그리고 빼내고요. 에어컨에서 빼낸 그 집진기인데요. 어, 여긴 세척 방법이 조금 있어서 제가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기 집진기 세척 방법. 중성세제를 넣은 물에 필터를 삼십 분 동안 담근 후 깨끗한 물로 충분히 세척해 주세요. 그늘에서 열두 시간 이상 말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. 어, 전기가 들어가서 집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말려서, 어, 물기가 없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장입니다. 마지막 거는 밑에 이렇게 걸쇠가 있고요. 위에를 당기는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여기도 두 장이 있거든요. 각각 분리돼서 두 장이 설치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당기시면 빠져요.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이걸 좀 털어주고 주변을 청소했으면 좋겠습니다.